맞아. 친구라서 바람은 아니지만 서운하잖아. 서운은 할 수 있잖아. 우리 친구니까 바람은 아니긴 한데 근데 좀 이게 그렇게 이렇게 대놓고 말하면 좀 응? 응? 빨리 어 그러면 좀 서운하잖아. 응? 응? 우리 친구긴 한데 그래도 친구가 좀 서운할 수도 있잖아. 친구도 서운은 할 수 있다고. 어 친구도 어? 난 어 대놓고 우정보단 사랑이야 이러면은 조금 물론 친구의 사랑을 응원은 해줘야 하지만 서운은 하다고. 어? 서운은 할 수 있잖아 우리. <laughs> 서운할 수 있잖아.